안녕하세요, 큐덴스입니다. 이번에 제가 갑자기 영상을 어, 이렇게 어, 갑자기 올리게 된 이유가 <laughs> 있을 거라고 생각은 못했는데 아, 모르겠네요. 사실 여러분들한테 어, 구독자가 백사십 명이 돼서 정말 어, 저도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이렇게 말을 없이 말없이 하기보다는 정말 죄송해서 말을 하게 된 겁니다. 음, 그리고 저도 이제 더빙 팸으로서 아무래도 좀 팸장 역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부담스러운 게 있기도 하고요. 그리고 더빙 팬들도 많이 고생하시는 거 보니까 좀 많이 힘들어 보이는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앞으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더 좋은, 더 좋은 더빙 영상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고요. 어, 다음에 이제 그 더빙을 할 때는 어, 프리스크 임시 역할, 어, 그리고 프리스크 샌즈 임시 역할 같이 했었던 소닉이와 그리고 저는 이제 고정 역할로 그 다음에 이제 다음 더빙 영상 때 고정 역할로 이제 더빙을 하게 될 겁니다. 어, 고정 역할로 더빙을 어, 하게, 하게 될, 하게 될 텐데 좀 많이 어색하더라도 좀 많이 해주시고 좀 사랑해 주셨으면 어, 감사하겠습니다. 어, 저도 사실 솔직히 대사가 없어가지고 그냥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사실 생각하면서 이렇게 여러분한테 얘기하는 게 그냥 마음으로 진심으로 얘기하는 게 더 오히려 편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, 지금이라도 일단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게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어, 일단은, 일단은 먼저 본론으로 넘어갈게요. 어, 더, 저희 이제 다음부터는 어, 고정 역할로 다 더빙을 더빙 한다고 했었죠? 예, 더빙 한다고 했었고, 그리고 이제 연성님 만화를 이제 당분간 어, 더빙을 할 거게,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저희가 <laughs> 연성님 만화를 더빙하게 된다면 어, 저희 연성님이 정말, 어, 정말 좋은 분이시고, 그리고 저희 앞으로 저희 아는 친구분이 어, 몇몇 많이 들어오긴 할 거예요. 그래서 저희 앞으로도 좀 많이 고생하면서까지 이러고 싶지 않은데 어쨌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고생은 아니고요. 그냥 재밌게, 그냥 재밌게 열심히 하자. 그냥 뭐 내가, 내가 놀이를 한번 역극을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더빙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성님의 만화는 앞으로 어, 올릴, 올릴 예정이고요. 연성님이 저희 아는 친구분이십니다. 그래서 아는 친구분이라 음, 많이 좀, 많이 좀 저희, 저희에게 많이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 그래서 연성님의 그 성원의 힘을 입어 저희가 이제, 어, 성원의 그 더빙을 하게 되었어요.
어쨌든 어, 그래서 연성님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기로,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구독자 영상 감사 인사를 어, 구, 공지 영상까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<laughs> 맞다. 공지 영상까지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음, 이제 좋은, 이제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음 영상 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좋은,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.